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 특별한 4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8절과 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올라가 주의 음성을 듣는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비단 이것은 모세에게만 주신 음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명령에 순종하려면 우리는 먼저 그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하시는 음성을 듣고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비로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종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은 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아무 일이나 마구 하면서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내게 말씀하셔서 행하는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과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자기 생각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데 자신의 생각대로 모든 일을 처리하고 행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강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순종하지도 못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으나 물속으로 다시 빠져들어갔던 것은 그 바람과 파도 치는 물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에 빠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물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지면 하나님의 음성이 귀에 들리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비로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세 번째 이유는 우리의 욕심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이 너무 커서 내 욕심을 이루려고 애를 쓰고 힘을 쓰고 살다가 보니 하나님께서 내 옆에서 내 안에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 음성을 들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점점 커져가다 보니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이 귀에 들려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내어버려야만 비로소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두려움에 빠져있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내 욕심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복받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떤 복을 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을 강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을 그 어떤 민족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강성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안전하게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강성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강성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의 축복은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땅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도 땅이고 훗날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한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것이고 훗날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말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이 땅에서 살며 평안함을 누리는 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인즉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평안하게 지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축복, 현재와 미래의 땅을 약속하시는 놀라운 축복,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들었으니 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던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목사였습니다.